2024년 4월 말 JTBC는 장시원 PD를 상대로 저작권 위반, 상표법 위반, 업무상 배임, 업무방해 등 4가지 혐의로 형사고소를 진행했다. 이 사건은 콘텐츠 업계에 큰 파장을 일으키며 모두를 놀라게 했다. 고소 시점이 시즌2 종료 후 한참 지난 시점이었기에 많은 이들이 의문을 제기했다. 단순한 분노로 보기에 그 타이밍은 너무도 계산적이었다. JTBC의 갑작스러운 움직임 뒤에는 중국 자본의 그림자가 어른거렸다. 2024년 1분기 국내 방송업계에 중국 미디어 펀드가 전략적 투자를 시작했다는 소문이 퍼졌다. JTBC도 이 자본의 영향을 받은 것으로 추정되며 그 이후 움직임은 과감하고 집요해졌다. 불꽃 파이터즈의 핵심 인재들에게 고액의 조건을 제시하며 공세를 시작했다. 불꽃야구의 IP를 압박하며 전쟁의 서막을 알렸고 그 목표는 팀의 해체와 브랜드 탈취로 보였다. 자본이 앞장서고 법이 뒤를 받치며 출연진 접촉이 조용히 진행되었다. 이는 단순한 투자가 아니라 IP 탈취와 창작자 제거 전략으로 해석된다. JTBC는 왜 이 시점에 전면전을 선언했을까? 단순한 감정적 반발이 아니라 예능 시장을 리셋하려는 큰 그림일 가능성이 있다. 이 싸움은 계약서뿐 아니라 팬들의 신뢰까지 겨냥하고 있다. 불꽃 파이터즈의 중심에는 KBO 레전드 이대호가 있었고 그는 팀의 상징이자 브랜드 그 자체였다. 장시원 PD가 우리 팀 4번 타자 라고 부르며 애정을 드러낸 장면은 단순한 농담이 아니었다. 그 말은 JTBC의 스카우트 시도에 대한 방어 신호였다. 이대호를 데려오면 팬덤까지 가져올 수 있다는 JTBC의 계산이 깔려 있었다. 최근 JTBC가 이대호에게 비공식 접촉을 시도했다는 소문이 돌았고 이는 그의 브랜드 가치를 노린 전략으로 보인다. 장시원 PD의 4번 타자 발언은 팀의 정체성을 지키려는 의지였다. 이 말은 출연진 사이의 갈등 루머와 JTBC의 고액 제안 소문이 떠돌던 시점에 나왔다. 이는 이대호를 정서적으로 다잡아 팀의 중심으로 돌려놓는 메시지였다. 이 싸움은 계약서로만 벌어지지 않고 심리전과 감정으로도 치러지고 있다. JTBC는 고액 제안으로 브랜드를 흔들지만 불꽃야구는 감정으로 연결된 팀이다. 장시원 PD의 우리 팀 4번 타자는 그 감정을 지키려는 선언이었고 팬들에게 진심을 지킬 것을 호소했다. 이 말이 진심인지 팬들이 판단할 차례다. 더스틴 니퍼트에 대한 장시원 PD의 제 마음은 니퍼트 겁니다 라는 발언은 방송에서 무음 처리되었다. 이 대사는 단순한 팬심이 아니라 JTBC를 향한 경고였다. 니퍼트는 최강 몬스터즈 출신으로 이름값과 글로벌 팬덤을 가진 선수다. JTBC가 그를 스카우트하려 한다면 불꽃야구의 핵심을 흔드는 전략이 된다. 이 발언이 편집으로 삭제된 이유는 JTBC의 움직임이 노출될 가능성을 차단하기 위해서일 가능성이 크다. 니퍼트의 놀란 듯한 미소는 이미 접촉이 있었음을 암시했다. 그의 반응은 우린 이미 이 얘기를 했지 라는 듯한 느낌을 주었다.
이 장면은 니퍼트가 어느 팀에 속해 있는지에 대한 질문을 던진다. 편집으로 지워진 그 대사는 오히려 가장 큰 소리로 남았고 팬들은 그의 진심을 읽으려 했다. JTBC의 전략은 출연자들의 신뢰를 흔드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다. 신재영은 팀 내에서 조용한 성격으로 알려져 있으며 방송에서 크게 두드러지지 않는 멤버였다. 그러나 박찬영의 롯데자이언츠 입단 방송에서 정근우가 신재영에게 던진 "너는 왜 안 가? 라는 농담은 반복되었다. 이 농담은 처음엔 웃겼지만 두 번, 세 번 반복되며 불편함으로 변했다. 이는 단순한 웃음 유도가 아니라 심리적 압박으로 보인다. JTBC는 불꽃야구를 해체하기 위해 핵심 멤버 회유와 조용한 인물에 대한 압박을 병행했다. 신재영은 후자의 표적이 된 것으로 보인다. "요즘 방송 힘들지 않냐? 는 식의 대화는 이적을 유도하는 분위기를 조성하며 신재영이 팀에서 멀어지게 만드는 전략이었다. 이 과정은 방송 편집으로 은근히 드러났다. 시청자는 웃지만 출연자는 당황하고 이 불균형이 쌓이면 팀워크에 균열이 생긴다. JTBC는 공식 계약이 아닌 심리적 이탈을 유도하는 방식으로 접근했다. 신재영의 웃음은 진심이 아니었고 그는 무너지는 과정을 방송으로 보여주고 있었다. 팬들은 이 농담이 단순한 농담인지 전략적인 압박인지 의문을 품게 되었다. 정근우는 불꽃야구의 분위기를 책임지는 중심인물로 그의 "갈 뻔했어" 발언은 농담처럼 들렸지만 다른 기류를 담고 있었다. 이 말은 JTBC의 접촉을 암시하는 고백으로 해석될 수 있다. 정근우는 주변에서 시끄럽게 구는 사람들이 있었다 며 JTBC의 제안을 간접적으로 언급했고 장시원 PD는 조금 신경 쓴 걸로 안다 고 답했다. 이 대화는 팀 내에서 이미 접촉 사실을 알고 있음을 보여준다. 정근우의 발언은 카메라 앞에서 의도적으로 흘린 신호였고 그는 고액 제안을 거절하며 팀을 지켰다. 그의 "갈 뻔했어" 는 단순한 과거형이 아니라 현재도 유효한 전선을 상기시켰다. 이 웃음 속에는 팀워크를 지키려는 무게감이 담겨 있었고 팬들은 그의 진심을 느끼며 응원했다. 정근우는 팀의 신뢰를 지키는 리더로 자리 잡았다. JTBC의 중국 자본 유입 소문은 2024년 초부터 콘텐츠 업계에 퍼졌으며 이는 그들의 공격적인 움직임을 설명하는 단서다. 3배 출연료, 단독 예능 출연 보장, 글로벌 판권 수익 배분 등 파격적인 조건이 제시되었다. 이러한 조건은 국내 제작비 수준으로는 불가능하며 중국 미디어 펀드의 전략적 투자가 뒷받침되었을 가능성이 크다. JTBC는 이 자본을 활용해 불꽃야구의 핵심 멤버들을 끌어들이려 했다. 이대호, 니퍼트, 정근우, 신재영 등은 단순한 출연자가 아니라 팀의 정체성을 상징하는 인물들이다. JTBC의 목표는 이들을 스카우트해 불꽃야구의 브랜드를 리패키징하는 것이다. 출연자들의 멘트에서 조건이 세긴 했지만 돈보다 중요한 게 있었다 는 말이 반복되었고 이는 제안을 받은 이들이 신뢰를 택했음을 시사한다. 그러나 이 과정은 팀워크에 미묘한 균열을 남겼다. 방송에서 반복된 농담과 편집은 팀이 불안정하다는 인식을 심기 위한 프레임 조작으로 보인다. 시청자는 정말 팀이 깨지는 건가? 라는 의심을 품게 된다. 출연자들도 방송을 보며 자막과 편집을 통해 자신들의 발언이 어떻게 전달되는지 느낀다. 이 과정에서 감정적 동요가 생기며 팀워크가 흔들릴 위험이 있다. JTBC의 전략은 단순한 스카우트를 넘어 신뢰 이간질로 팀을 해체하려는 의도였다. 불꽃야구의 위기는 이적이 아니라 의심에서 비롯된다. 장시원 PD는 이 모든 갈등의 중심에 있으며 그는 불꽃야구의 브랜드를 만든 창작자다. JTBC는 그를 고소하며 IP의 정당성에 의문을 제기하고 여론을 통해 문제적 인물로 몰아갔다. 이는 단순한 법적 대응이 아니라 창작자를 업계에서 퇴장시키려는 전략으로 보인다. JTBC의 최종 목표는 장시원 PD의 이름을 지우고 불꽃야구를 새로운 예능으로 재구성하는 것이다. 중국 자본과의 합작 루머는 이 시점과 정확히 겹치며 출연진 섭외와 여론 조작이 하나의 시나리오로 연결된다. 이 시나리오의 마지막은 장시원 PD의 퇴장과 불꽃야구의 소멸일 수 있다. 그러나 불꽃야구는 단순한 포맷이 아니라 사람 간의 신뢰로 만들어진 콘텐츠다. 장시원 PD가 만든 것은 계약서가 아닌 팀워크와 팬덤의 결속력이다. 팬들은 이 싸움에서 단순한 관찰자가 아니라 선택의 주체다. 그들의 신뢰가 불꽃야구를 지킬 수 있는 마지막 방어선이다. 이대호의 4번 타자 선언, 니퍼트의 무음 처리된 진심, 정근우의 갈 뻔했어, 신재영을 향한 농담은 모두 팀을 지키려는 신호였다. 이들은 JTBC의 유혹을 거절하며 신뢰를 택했다. 그러나 팀 내부의 균열은 여전히 존재하며 반복된 농담과 편집은 그 균열을 키우려는 의도였다. 팬들은 이 과정에서 팀이 깨졌다는 착각을 유도받고 있다. JTBC는 출연자들을 스카우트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신뢰를 흔들어 자연스럽게 이탈시키려 한다. 이는 단순한 예능 경쟁이 아니라 콘텐츠 시장의 권력을 둘러싼 전쟁이다. 불꽃야구의 출연진은 돈보다 중요한 가치를 지키려 했지만 그 과정에서 감정적 상처를 입었다. 그들의 웃음 뒤에는 팀을 지키려는 고군분투가 숨어있다. 팬들은 이제 이 팀의 진심을 믿고 지지할지 아니면 JTBC의 시나리오에 따라갈지를 선택해야 한다. 이 선택은 단순한 예능 시청을 넘어 콘텐츠 산업의 미래를 결정짓는다. 장시원 PD는 고소와 압박 속에서도 불꽃야구를 지키려 했고 그의 리더십은 팀을 하나로 묶었다. 그러나 그의 퇴장은 팀의 소멸로 이어질 수 있다. 이대호, 니퍼트, 정근우, 신재영은 각기 다른 방식으로 팀을 지키려 했으며 그들의 발언은 팬들에게 진심을 전하는 메시지였다. 이 싸움의 최종 승자는 팬들의 선택에 달려있다. 불꽃야구는 단순한 예능이 아니라 신뢰와 열정으로 만들어진 공동체다. JTBC의 자본과 전략은 그 공동체를 흔들려 하지만 팬들의 응원이 이를 막을 수 있다. 이제 시청자는 단순히 방송을 보는 것을 넘어 이 팀의 가치를 믿고 지지하는 행동을 통해 그들의 미래를 결정할 시간이다. 불꽃야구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